네, 안녕하세요. 네, 세 번째 영상을 생각보다 빨리 찍게 되었는데, 아까 두 번째 영상을 찍은 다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11월 8일에 이제 2026학년도 임용고시가 있으니까 이제 한 달 남았더라고요. 한 달. 한 달 남아가지고 <clears throat> 이 한달남은 임용고시를 어떻게 하면 잘 마무리를 하고 또 수험장에서 어떻게 잘 문제를 풀이하고 시험을 잘 마칠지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시고 두려우시고 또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다음 카페에 <laughs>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제가 엄청 많이 글을 남겼어요. 예전에 재수생 때 불합격을 해가지고 불합격 수기도 간단하게 남긴 적이 있고, 수험 생활 내내 카페랑 엄청 밀접하게 가깝게 지내가지고 그때 제가 썼던 글들을 조금씩 돌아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찬바람이 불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이런 시즌이 오면 내가 하고 있는 게 잘 하고 있는 건지, 이 과정에서 내가 놓치고 있는 건 뭐가 있을지, 그리고 얼른 시험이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참 어렵게 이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감기에 걸려서 자꾸 목이 이렇게 막히는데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한달남은 임용고시를 어떻게 하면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세 번째 컨텐츠를 빨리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그때그때 시기마다 영상 올려드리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마지막까지 달려본다. 한달남은 임용고시. 두려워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한 달이면은요 충분합니다. 할 수 있고 늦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컨텐츠는 이제 공부 내용을 점검하고요. 신체적인, 정신적인 건강을 우리 함께 점검을 해보고, 이제 하나의 타이틀로 넣어놓은 게 간절함을 좀 뒤로 넣어주세요. 간절하면 할수록 합격이랑은 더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아는 것만 잘 지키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지난 시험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확산적 발문과 수렴적 발문, 확산적 생각과 수렴적인 생각. 그걸 보고 생각을 한 건데 이제 확산은 그만하셔야 돼요. 이제는 내가 아는 것들을 모아 모아서 수렴을 해야 하는 때입니다. 지금은 더운 여름도 아니고요. 따뜻한 봄도 아니라서 이제 신이론이나 여러 가지 내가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욕심을 내버리면 망해버려요. <laughs> 이게 이 시험이 초점을 잘 둬야 되는데 새로운 내용을 누가 더 많이 아느냐는 X, B 아니에요. 이제까지 기출되었던 우리가 정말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 내용들을 기반한 시험은 오케이. 그러니까 제발 <laughs> 모의고사 요즘에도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막 강의 공유하고, 물론 불법인 거 아시죠? 그리고 시험 문제 이렇게 지인들끼리 교류하고 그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는 좀 내가 아는 걸 지키고 수렴해서 내가 아는 것만이라도 잘 풀고 나오자. 놓치지 말자. 그리고 문제 정확하게 읽자. 이 마인드가 정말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타이틀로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공부 내용 점검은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공부 내용을 더 이상 확산하고 확장하지 마세요. 네. 공부 범위가 지금 엄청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내 자신에게 너무 정신적인 부담이 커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합격률이 높아지느냐? 오히려 다운돼요. 아, 난 이거는 왜 모르지? 이거 또 이것도 해야 돼? 이거는 언제까지 해야 돼? 이런 것들은 이제는 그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걸 예로 들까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 예를 들면 지금 비고츠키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하면은 딱딱딱딱딱딱 내용 떠오르시나요? 네. 사회적 상호작용주의, 사회적 구성주의의 대표적인 학자로서 주변에 약간 능력 있는 또래나 교수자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비계 설정을 적당히 해서 비계 설정을 적당히 해주는 역할이 필요하고 그 상호작용을 통해서 배워나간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내용이지만요. 제가 실제로 재수생활 때 이제 마지막 확인을 하는데 모의고사에서 비계 설정 부분을 틀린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냥 넘어갔거든요. 근데 결국 재수생활의 실패 원인이 그렇게 기본적인 이론을 심도 있게 다루지 않고 그냥 앵무새가 말하듯이 그냥 따따따따따따 그냥 정말 글자만 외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들만의 내용을 구조화하실 수 있어야 돼요. 흔히들 백지 쓰기라고 하시면서 백지에 이제 내가 아는 내용을 축축축축 이렇게 간단한 단어로 쓰고 말로 이렇게 설명해 보시는 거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실제로 백지 쓰기를 마지막 시험 삼수 생활 때 여름서부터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백지 쓰기를 안 하셨었는데 지금 백지 쓰기를 하라, 이것도 저는 아니에요. 내가 하는 공부 방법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는 거를 잘 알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넘어가시라는 말씀이 이 1번 내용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신이론이나 다른 강사가 알려주는 내가 모르는 이론에 욕심내지 마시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될 것들, 놀이이론이라고 치면은 병행놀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지, 단독놀이와 병행놀이의 차이점, 그리고 연합놀이와 협동놀이의 또 극간의 그 차이점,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거잖아요. 처음에 1월 달부터 각론 들어가고 개론 들어갈 때부터 기본 개념 들어갈 때부터 다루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내가 지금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고사 강의가 한참 이루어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의고사는 많이 틀리는 게 모의고사예요. 저도 삼수 생활 때 직접 어디야, 노량진인가? 그때 당시에 김지영 강사님이 그 현장 모의고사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있어가지고 가서 현장 모의고사도 보고 막 내가 몇 점이고 내가 어느 위치에 있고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했었거든요. 근데 물론 현장 모의고사나 이런 게 있으면 진짜 시험장과 유사한 분위기에서 시험풀이를 해볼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 점수와 위치를 확인을 하기 위한 작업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모의고사에서 내가 어떤 문제를 많이 틀리고 어떤 문제를 많이 틀리는지를 알면서 어떤 영역의 공부가 지금 부족한지를 파악하는 게 모의고사 풀이반의 본 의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의고사는요, 정말 모의예요, 모의. 그래서 모의고사를 실전처럼 진중하고 진지하게 최선을 다해서 풀어본다는 오케이. 근데 내 위치를 확인하는 용도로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나 너무 많이 틀려서 좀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면 좋겠는데, 자꾸 이렇게 위치 확인하고 다른 사람은 어땠고 어땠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위치밖에 안 되고 이래서 좌절감을 느끼고 그럴 거면 차라리 모의고사를 안 보는 게 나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많이 틀리시게 되면 박수 치세요. 틀린 거 반드시 기억에 남는다고 했으니 나는 시험장에서 이런 것들은 다 기억에 남겠구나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모의고사는 많이 틀려도 좌절하시지 마시고, 아, 지금이라도 틀려서 내 이 개념을 다시 한번 5개념을 잡고 넘어가는구나. 그래 너무 감사하다. 하늘이 도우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모의고사는 절대 지금 우리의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척도가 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모고 1등이 과연 수석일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내용 점검은요, 아까 1번 내용하고 거의 이제 연결이 되는데, 코메니우스의 합자연의 원리에 대해서 지금 저에게 명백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고스키의 지피디에 대해서 저한테 정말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고시문, 지금 국가적인 그 자료 수준에서 한 토시도 틀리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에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임용고시는 만점을 맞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커트라인이라는 게 있고요. 내가 어려우면 다른 사람도 어렵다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시험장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마인드 컨트롤인데, 내가 모르는 게 나와서 당황을 하지 마시고요. 내가 이걸 모른다? 저 사람도 모른다. 그 상황에서 그 생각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물론 거기에 정말 막 낮잠을 잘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편안한 분위기는 절대 아니겠죠. 하지만 그래, 내가 이걸 틀린다고 해서, 내가 이걸 모른다고 해서 내가 여기서 떨어지는 건 아니다. 다른 사람들도 모를 것이며 모두가 모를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니 맥락 내에서 최대한 내가 서술할 수 있는 내용을 서술해 보자. 네, 그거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학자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번에 시험에서, 최근 시험에서 확산적 그 발문과 뭐 수렴적 발문에 대한 그걸 주장한 그 학자 이름이 앞에 나왔었어요. 그 시험 문제에. 근데 저는 그 학자를 듣도 보도 못했거든요. 제가 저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이거 확산적 발문과 수렴적 발문에 대한 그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 학자 내가 처음 보는데 그래도 내가 만약에 수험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나는 이 상황에서 뭐라고 이제 서술을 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은 학자 이름을 모르더라도 그 맥락에 맞추어서 정확한 내용을 서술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은 채점이 맞는 걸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객관식의 시험이 아니라 지금 서술형의 시험이잖아요. 서술형의 시험이 내가 알아야 되는 거를 적당하게 서술을 해서 그거에 대한 이제 정답에 거의 유사하게 돼야 되긴 하지만 사실 채점 부분에서 굉장히 융통적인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맥락 내에서 모르는 게 나와도 맥락 내에서 정확하게 유사하게 서술이 된다면 정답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모르는 신이론이나 모르는 학자 이름이 나온다고 해서 쫄지 마시고 그 안에서 서술할 수 있는 내용은 다 서술하자. 대신 맥락에 맞게. 그걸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이론에 절대로 집착하지 마세요. 네, 신이론 그 몇 개 나오는 거 틀려도요, 충분히 합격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이론이나 학자 이름 몰라도 문제 내에서 유추해서 풀이가 가능하고요. 타강사 자료에 욕심내는 거 이제 그만하시고 내가 아는 것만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논술에서 지금 뭐 다수의 그 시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잘 준비되신 분들은 서론이나 결론에 대한 나만의 틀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논술에서 사용할 나만의 서론과 결론이 없으면 빨리 그 틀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제시문에 근거해서 서술해야 되는 내용들이 다 정해져 있죠. 그래서 그걸 서술을 하면 되지만 서론이나 결론은 채점 그 기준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진 않지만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또 그 상황에서 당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만의 서론과 결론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서론, 서론 같은 경우에는 뭐 성숙주의, 이제 이번에 나왔던 거 성숙주의, 구성주의 그 발달 이론에 근거해서 만약에 서술을 한다면은 뭐 유아의 그런 발달 이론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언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아의 그런 발달 이론이 무엇인지에 따라 교육 내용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 따라서 다음에 뭐 최교사, 뭐 김교사, 이교사의 그 추구하는 발달 이론에 대해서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laughs> 지금 급조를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식으로 그 본론에 근거한 그 본론 내용이 있는 그 이론이 발생된 그 중요성, 그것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서론을 써보시고, 그 다음에 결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비고스키의 이야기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방금 전에 그 발달 이론에 근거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는다면은 뭐 본론과 같이 뭐 교사의 뭐 발달 이론에 대한 신념에 따라 유아를 교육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다 해서 유아에게 유아의 적당한 적절한 발달을 위하여 노력 <laughs> 잠깐 꼬였네요. 유아의 적절한 발달을 위하여 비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교사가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다. 비계라는 그 말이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비고스키의 비계를 활용한 마무리 결론 멘트를 많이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론은 본론에 대한 본론 이론이 발생하게 된 필요성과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제 서술을 해주시고, 결론은 마지막에 이제 자신의 그 교육관이 담긴 학자의 말을 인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이거는 사실 본론만 잘 작성을 하면 서론 결론은 형식이기 때문에 채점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본론에 딱 집중하시되 서론 결론 틀이 있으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말씀드렸습니다. 건강 점검은요, 이제 우리가 진짜 그날의 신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긴장해서 머리가 아프거나 심장이 뛰거나 하면은 내 능력을 10분 발휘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신체적인 건강 꼭 챙겨주시고 정신적인 건강과 나만의 루틴도 필요한데요. 일단 아픈 곳이 있다면 빨리 지금이라도 병원 진료 받으셔서 아프지 않게끔 하는 게 아주 현명한 방법이고요. 아플 것 같으면 미리, 미리 챙기세요. 약을 먹고 건강에 좋은 차와 음식을 좀 생활화 하셔가지고 깨끗한 몸을 만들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주세요. 이게 너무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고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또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프지 않는 거에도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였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얼마든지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이제까지 열심히 잘한 나를 좀 다독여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독임이에요, 다독임. 그래서 정신적인 건강을 함께 챙겨주시고 반드시 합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지금 하시면 너무 어려워요. 힘들어요. 합격하기 어려워요. 지금은 아, 틀린 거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감사하다. 하늘이 도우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남은 기간을 보내시고 지금 좀 이렇게 술을 드신다든지 <laughs> 그런 건 좀 멈춰주시고 먹고 싶은 건 다 드세요. 몸에 좋은 거는 지금 체중 관리하고 그럴 때가 아니니까 무조건 땡기는 거 다 드시고 대신 과식하시거나 너무 몸에 자극적인 건 안 좋겠죠. 너무 사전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래서 신체적으로 정말 그날 최대한의 컨디션으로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건강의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수험장에서의 나만의 루틴 만들기, 요거는 제가 이제 말씀을 나중에 드릴 건데 초수생이었을 때나 재수생이었나 아무튼 그 시험에서 논술을 좀 두꺼운 펜으로 풀었었거든요. 1.0 정도 되는 그 이제 펜으로 풀었었는데 그렇게 풀고 그 다음에 교육과정 A, B는 0.5 굵기의 펜으로 풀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긴장을 하다 보니까 그 논술을 풀던 1.0의 그 펜으로 교육과정을 다 풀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굵잖아요. 글자가 굵어지니까 막 서술을 하는데도 되게 방해가 되고 막 뭔가 인지를 못했어요. 내가 지금 1.0으로 풀고 있구나 이것도 인지를 못하고 그냥 막 하는데 뭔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느낌. 그러니까 지금 펜 굵기가 지금 평상시랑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흥분을 하고 너무 떨면은 이런 거에서도 사고가 생기고, 여기에 지금 제가 적지를 못했는데 시험 시간도 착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참 이 기본적인 거를 잘 숙지를 해야 되는 게, 저는 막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줄 알고 막 풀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30분이 더 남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30분 안에 이거를 문제를 제대로 읽고 푸는 게 그 상황에서는 쉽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나와서 가채점을 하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데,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랬지 돌아보니 너무 긴장하고 너무 간절하니까 그렇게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펜이나 또 시험 시간이나 이런 기본 정보들 너무 기본이라서 간과할 수 있거든요. 간과하시지 마시고 기본 정보는 너무너무 잘 확인해 주세요. 고사장도 몇 번씩 확인하셔야 돼요. 저 아는 분은 고사장을 잘못 가셔가지고 그렇게 거의 패닉이죠. 그래서 기본 정보들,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펜들 잘 챙겨주시고 여분은 많이 가져가세요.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저는 펜심 있죠. 펜심. 펜심 그냥 한 통 다 들고 왔어요. 왜냐면은 세네 개 가져갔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 다 굳어가지고 추워가지고. 그래서 그냥 다 챙겼어요. 한 세 박스 챙겼나 봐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상황에서는. 그리고 저는 점심 메뉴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막 선생님이 초콜릿 드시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초수, 그러니까 재수 삼수 때 두 번을 이제 메뉴를 좀 헷갈리는데, 재수 때는 제가 아마 초콜릿만 먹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laughs> 저랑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삼수 때 마지막 시험에서는 <laughs> 저 그 유부초밥이랑 그 콩나물국 있죠. <laughs> 보온 도시락이랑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갔어요. 네. 제가 탄수화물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문제를 풀 때. 그래서 남들 초콜릿 먹는다고 뭐 나도 초콜릿으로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미리 한번 좀 해보세요. 저는 잘 돌이켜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속이 좀 든든하고 그래야 이게 머리도 안 아프고, 저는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두통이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심 메뉴를 뭘로 할지 남들이 하는 거만 하지 마시고요. 저는요 그날 삼수 때 마지막 시험이잖아요. 내가 더 준비 어떻게 해. 난 합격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쪽팔리고 그런 거 없어. 복도에 나가서 내 안에서 먹으면 냄새 나니까 복도에 가서 유부초밥 꺼내가지고 먹고요. 콩나물국 그냥 다 혼자 때려버렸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다 비웠어요. 그래서 논술 보고 교육과정 A 보고 A 본 다음에 밥 먹고 그 다음에 이제 B 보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 교육과정 B 풀 때 되게 든든한 마음으로 잘 풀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떨릴 때 나만의 마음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명언이나 뭐 명언이 아니더라도 좀 생각할 내용 있잖아요. 떨릴 때 아, 나만 떨리는 거 아니다. 쟤도 떨린다. 저 사람도 떨린다. 다 떨린다. 근데 떨리는데 떨리는 안에서 문제 제대로 읽고 실수나 하지 말자. 그런 명언이나 뭐 말들 꼭 챙겨주시고 <clears throat> 바지나 티셔츠나 뭐 신발이나 양말이나 뭐 머리 스타일이나 뭐 등등등 머리핀이나 끈이나 모든 건 다 그날 내가 편하게, 내가 그날 머리 안 감는 게 편하다. 감지 마세요. 머리 감는 게 좋다. 감으세요. 머리를 묶고 싶다. 다 묶어버리세요. 어, 뭐 안경 쓰는 게 좋다. 안경 쓰는 거야. 그리고 이제 뭐 트레이닝 뭐 다 막 뭐 저기 해진 것도 괜찮아요. 괜찮고 저는 특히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그 창문이 다 닫혀 있으면은 그 히터가 너무 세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또 그날 운이 좋게 마지막 시험에서 창가에 앉았어요. 그래서 창가에 문을 많이 안 열어도 되잖아요. 조금 이렇게 열어놨어요. 그래서 좀 내 몸의 온도에 맞게끔 환경 설정을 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필통이나 뭐 이제 핫팩이 필요하면 핫팩도 가져가는 거고, 좀 무릎 담요가 필요하다 하면은 좀 뭐 애착 이불이나 이런 거 <laughs> 작은 거라도 있으시면 나에게 익숙한 물건들로 다 채워주세요. 네, 새로 산 거 안 됩니다. 익숙한 걸로 해주시면은 안정적인 나만의 루틴이 나올 겁니다. 네, 이제 간절함을 버려주세요. 지금부터는 간절하다고 해서 냉정하게 합격하지 않아요. 네, 지금 1등만 합격하는 시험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경쟁 심리를 버리셔야 되고요. 침착함이 결국 이기게 됩니다. 이 시험은 복수가 합격하는 시험이에요. 여러 사람이 합격하기 때문에 수석을 해도 꼴찌로 문 닫고 들어가도 결국 현직에서 만나는 동료 교사예요. 그러니까 어렵겠지만 함께하는 스터디원이나 멤버들을 이렇게 경쟁 상대로 생각하시면요. 내가 힘들고 내가 결국 패배해요. 여유가 없어서요. 그래서 너도 되고 나도 되고 최선을 다하면 너도 되고 나도 되고 이런 좀 그런 마음으로. 그리고요. 제가 여기 적지 못했는데 허수가 생각보다 많아요. <laughs> 다 나처럼 열심히 공부한 것 같죠? 절대 아니랍니다. 네, 저도 영상에 올렸지만 초초수, 초수 되기 전에 초초수, 애기 응애응애였을 때 시험 봤을 때도 겉보기엔 되게 저 이렇게 공무원처럼 생겼거든요. <laughs> 공부 잘할 것 같고. 근데 저 허수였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막 겉에 보이는 막 이렇게 막 트레이닝 입고 막 머리 막 똥머리 했다고 저 사람 고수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경험 삼아 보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한 사람들은 꼭 붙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 경쟁 상대로 생각하지 마세요. 네, 같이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모르는 문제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요. 네, 신이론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맥락에서 벗어나지 않는 대로 모르는 문제여도 최대한 풀이하면 정답 처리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수험장까지 꼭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학자 이름 몰라도 충분히 앞뒤 맥락으로 풀이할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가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달남은 임용고시 어떻게 마지막 마무리하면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급히 준비한 영상이에요. 고민하고 있다가 저의 수험 스토리는 좀 나중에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부분은 조금 더 짚고 넘어가자. 지금 선생님들께서 무엇이 필요하실까라고 생각을 좀 해보고 만든 컨텐츠이기 때문에 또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주시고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떨리고 누구든지 참 쓸쓸하게 만드는 시즌이에요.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간절해지고 더 원하게 되고 더 불안해지는 거는 매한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시기만 잘 견뎌내시면 1차 시험 무난히 보시고 1차 합격의 영광과 2차 시험에 또 활활 타오른 준비와 또 최종 합격까지 갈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인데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제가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가 있으면 바로 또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들을 많이 많이 응원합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네, 날씨가 추워지니까 비염 있으신 분들, 감기 걸리신 분들 모두 모두 따뜻한 차 많이 많이, 물 많이 많이 드시고요. 네, 여유롭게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